어, 허수인님.
네.
아, 여기 안동이잖아요. 예, 여기에 뭐 아파트가 있어요?
안동에도 아파트 있죠. 지금 저희가 있는 이곳이 안동에서 대치동이라고 불리우는 곳입니다. 그래서 진짜예요. 지금 깜짝 놀라신 것 같은데 안동의 대치동이라고 불리우는 곳이 바로 여기거든요. 자녀 키우기 너무 좋은 조건을 싹 다 가지고 있는데 여기가 입주시까지 이천만 원이면 입주 걱정이 없다고 해요. 그래서 안쪽에 제가 들어가서 유니트랑 이런 것들 자세하게 한번 풀어드릴 건데 같이 한번 구경해 보시겠어요?
가보시죠, 그러면.
자, 이 뒤에 있는 게 바로 모형도입니다. 뒤쪽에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동 개수는 총 일곱 개의 동입니다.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최고 십구 층까지 올라가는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안쪽에 당연히 커뮤니티 시설들 너무나도 잘 되어 있고 우리 아이들을 위한 뭐 교육시설까지도 다 구비가 될 예정이라고 해요. 그래서 지금 계약금 납부하시면 선착순으로 어떤 동, 어떤 호수를 찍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동호수를 찍을 때 굉장히 중요한 게 모형도이다 보니까 저희가 그래서 실제로 전화해 주시고 예약하셔가지고 방문해 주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잊지 말고 방문까지 해보시는 거 추천 한번 해드릴게요. 자, 이쪽에 모형도 보시게 되면 일단 아파트 출입하실 수 있는 출입구는 주출입구 하나, 부출입구 하나 이렇게 분리되어 있어요. 여기가 부출입구고 주출입구는 좀 왼쪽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아파트들 요 모형도 거실 창문이 나 있는 이 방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체적으로 남향 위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게 저희 아파트에서 view를 보실 수 있는 요 부분이 있죠. 여기 도로 건너편에 보시게 되면 제가 아까 전에 실제로 말씀드렸었던 낙동강에서 갈라져서 분리되는 반변천이 요 앞쪽으로 흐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 뒤쪽이 무협산입니다. 그래서 완벽한 배산임수 입지를 끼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여기 안쪽에 보시게 되면 어린이집도 단지 내에 하나 같이 들어설 예정이고요. 이 안쪽에 아이들이 놀 수 있는 놀이터라든지 주민들을 위한 공용시설들 같이 함께 이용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여기 아파트가 정확한 위치를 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아, 제가 그러면 지도 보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내용 풀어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저희 파란 색깔 박스가 트리븐 안동, 실제 저희 현장이거든요. 저희 현장 뒤쪽에 보시게 되면 무협산이라고 큰 산이 등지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앞쪽에 보시게 되면 이 경상도 분들 낙동강 모르시는 분들 없을 거예요. 낙동강이 크게 흐르고 있는데 이 낙동강에서 분리가 돼서 빠져나오는 반변천이라는 천이 있거든요. 이 천이 앞쪽에 있고 뒤쪽에는 무협산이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뒤에는 산이 있고 앞에는 물이 흐르고 있는 일명 배산 임수 입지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지금 배산 임수를 끼고 있기 때문에 어, 명당 자리라고 볼 수 있겠네요. 학세권이나 뭐 인프라나 이런 것도 좀 마저 설명 좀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실제로 여기 계약하시는 분들이 자녀가 한 명 내지 한 두 명 정도 있으신 삼공사공 세대분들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데 지도 같이 한번 보실게요. 저희 현장 여기 있잖아요. 가장 중요한 초등학교, 용상초등학교가 저희 현장에서 사백 미터 내외입니다. 도보로 삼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초등학교 끼고 있고요. 초등학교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길주 중학교라고 요거 하나 보이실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른쪽에 자연스럽게 학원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왼쪽에 보시게 되면 안동 도서관 분관까지도 같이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왼쪽에 보시게 되면 시장에, 병원에, 체육공원에, 앞에 낙천공원에 씨지브이까지 싹 다 만나보실 수가 있고, 여기에서 조금 더 넘어가시게 되면 막 홈플러스 있고 안동시청 있고 문화의 거리 있는 요렇게나 큰 도심지까지도 가깝게 이동을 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아파트 커뮤니티 시설에서 종로 엠스쿨로 초등학교, 중학교까지 최대 이 년 동안 교육 무상 지원을 해드리고 있다고 하거든요. 요 혜택까지 싹 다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 교통 환경에 대해서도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교통은 뭐 간단합니다. 지도 같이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아, 여기 저희 현장 보이시잖아요. 요 앞쪽뿐만 아니라 이 낙동강 건너서 요쪽 시내권까지도 빠르게 자차로 이동하실 수 있고 버스 이용까지 당연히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가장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실 만한 게 안동역까지 얼마나 걸리냐 이 부분이잖아요. 지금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차량으로 한 십오 분에서 십칠 분 정도거든요. 안동역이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분 안쪽으로 빠르게 이동을 해보실 수가 있긴 하겠습니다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저희 현장 뒤쪽에서 연결이 될 예정인 요 도로입니다. 요 도로가 올해 말에 새롭게 개통이 될 예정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요 도로가 개통이 되면 안동역까지 조금 더 빠르게, 조금 더 편하게 이동을 해보실 수 있게끔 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저희 현장 어차피 입주 시점이 이십팔 년이잖아요. 요때 입주하시게 되면 요 도로까지도 그냥 빠르게 이용을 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알겠어요. 그러면은 제일 중요하죠. 여기 그럼 계약 조건, 그럼 얼마가 있어야 되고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예, 그거 알려주시겠어요?
알겠습니다. 일단 아파트 금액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가장 저렴한 금액이 삼억 팔천만 원대부터고 한 대부분 사억대부터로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그랬을 때 계약금은 오 퍼센트입니다. 일 차 계약금 일단 오백만 원 납부하시고 동호수 찍으시는 거고요. 일정 기간 내에 나머지 오 퍼센트 금액을 납부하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돈으로 말씀을 드리면 한 대부분의 동호수 이천만 원대부터 입주 시까지 추가적인 비용 걱정 없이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입주 시기는 이십팔 년 십이월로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으로부터 한 삼 년 정도 여유 기간이 있어서 그 부분도 크게 걱정 안 해보셔도 될 것 같고, 많은 분들이 또 잘 모르고 걱정하시는 게 최근에 유월 이십칠일 부동산 대출 규제 막히지 않았냐. 근데 일단 해당이 안 돼요. 여긴 안동이라서 수도권 지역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거 걱정 안 해보셔도 될 것 같고, 금액적인 부분도 육억 아래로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거 걱정 없이 편하게 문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먼저 모형도부터 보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팔십사 에이 타입 모형도 나와 있는데요. 가장 많은 분들께서 선호하시는 포베이 맞통풍이 가능한 구조의 판상형 구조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그림만 보셔도 파악해 보실 수 있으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침실이 하나, 둘, 세 개의 알파룸까지 함께 딸려있는 구조고요. 그냥 이것만 딱 보더라도 보관하실 수납 공간도 굉장히 풍부하게 준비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제가 현관부터 차근차근 들어가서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바로 현관 신발장 공간입니다. 널찍하게 잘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네 칸의 신발장 수납 공간, 보통 팔십사 타입이라고 한다면 한 삼, 사인 가구분들이 많이 거주하시잖아요. 충분히 여유 있게 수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신발장 맞은편에 보시면 전신 거울 마감 처리되어 있는 문짝이 있거든요. 요거 한번 열어보세요. 안쪽에 현관 창고랑 팬트리가 같이 통합형으로 붙어있는 모습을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는데 이 공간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수납 공간 진짜 엄청 잘 되어 있죠. 이 안동 내에 트리븐이 들어가는 용상동이 서울이랑 같이 비교를 하면 서울의 대치동이랑 맞먹는 수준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지금 상담하고 계신 분들도 보니까 연령대가 한 삼십 대 정도 돼 보이시고 기본적으로 자녀가 되게 많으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런 분들 이런 짐들 되게 많을 수밖에 없잖아요. 충분히 여유 있게 보관하실 수 있을 만한 큼지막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짜잔! 이제 본격적으로 집 안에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어, 이 왼쪽에 현관 중문 있는데 요거 당연히 선택해 보실 수 있다고 하니까 뭐 난방비 절감이라든지 소음 차단 해보고 싶으신 분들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뒤쪽에 공용 첫 번째 욕실 있고 이 오른쪽 라인에 첫 번째, 두 번째 침실이 붙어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 욕실 깔끔하고 쾌적합니다. 뒤쪽에 수납 공간 여유 있게 양쪽 다 사용 가능하시고요. 비데 추가도 가능하시고 일반적인 세면대의 형태가 아니라 지금 보고 계신 타입은 여러분들이 선택해 보실 수 있는 유상 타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면대가 개별적으로 이렇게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아래쪽 같은 경우에도 수납 공간으로 같이 여유 있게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특히나 자녀가 어릴수록 무조건 필수템이라고 많이들 말하는 욕조, 측면에 수납 공간 같이 일체형으로 붙어있는 욕조까지 준비되어 있고 위쪽 천장에는 복합 환기 팬까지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욕실을 지나서 드디어 첫 번째 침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갈게요. 여기가 바로 첫 번째 침실입니다. 보통 이제 아이들의 방으로 많이들 활용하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기본적으로 지금 발코니 확장이 되어 있는 모습으로 보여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서비스 면적이 결코 적은 면적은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방 사이즈가 굉장히 넓고 쾌적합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게 되면 창문도 진짜 크게 나 있고 일단 기본적으로 거실에서는 무조건 낙동강 view가 나올 것 같긴 하고 이 아이들 방에서는 뭐 위치에 따라서 다르긴 하겠습니다만 뒤쪽에 있는 무협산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 낙동강을 끼고 있는 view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이들 공부하는 환경으로 너무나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추가 가능하신데요. 여기에서도 꼭 필요한 게 붙박이장 수납 공간이잖아요. 침대 앞쪽에 붙박이장 있는데 바로 보여드릴게요. 붙박이장 너무 잘 되어 있죠. 이거 여러분들 선택에 따라서 가져갈 수도 있고 안 가져갈 수도 있고 화장대랑 같이 겸용으로 붙어있는 붙박이장이니까 여유 있게 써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와, 판상형인데도 복도 라인 자체가 길다 보니까 이렇게 가족 사진이나 그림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림도 그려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허, 만져보니까 마감재 자체가 진짜 고급스러운 마감재로 마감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디테일도 요즘에 꼼꼼하게 다들 따져보시잖아요. 합격이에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바로 두 번째 침실까지 이어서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 여기가 바로 두 번째 침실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코딱지만한 사이즈 아니에요. 첫 번째 널찍했던 그 침실이랑 거의 크기도 엇비슷해 보입니다. 당연히 발코니 확장되어 있는 모습으로 드리는 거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 여기 서비스 면적이 꽤 크게 잘 나온 것 같다라는 게 여러분도 아마 방문해서 방 실제로 들어오시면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두 번째 침실에도 적용 가능하시고요. 똑같은 라인으로, 그러니까 포베이 판상형 구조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모든 방과 거실의 창문 라인은 다 똑같이 나 있다고 보면 되거든요. 여기도 큼지막한 사이즈로 크게 크게 잘 나와 있네요. 그리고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거 주방! 제가 지금부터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집안일 많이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무조건 주목해 주세요. 주방이 너무너무너무 잘 나왔습니다. 그냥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 요리가 저절로 하고 싶어지는 그런 주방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 게 일단 짜라라란 다이닝 공간이 너무너무 널찍하게 잘 빠졌습니다. 그리고 위쪽 보통 우물천장이라는 건 거실에만 많이 들어가지 보통 주방에는 안 들어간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는 들어가 있습니다. 훨씬 집이 더 커 보이죠? 이 오른쪽 라인에 넘어가 보시게 되면 알파룸이 숨어 있거든요. 자, 제가 지금부터 알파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 이 슬라이딩 도어를 열어보시게 되면 짜라라란 지금 보시면 이 전시 공간은 알파룸이긴 합니다만 주방 전용의 팬트리 공간으로 따로 이렇게 분리를 해놨습니다. 이 이유는 앞쪽에서 말씀드릴 거고요. 일단 시스템 선반 널찍하게 너무 잘 되어 있고 알파룸을 방처럼도 쓰실 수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이중창의 튼튼한 창문까지 준비되어 있네요. 알파룸이 왜 시스템 선반이 들어가 있었을까? 그 궁금증 제가 여기서 해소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아까 현관에서 창고랑 팬트리랑 붙어있는 어마어마한 큰 사이즈 보셨죠? 그렇게 하나의 큰 공간의 팬트리로 가져가시는 것도 오케이긴 합니다만 현관 팬트리, 주방 팬트리 아예 분리해서 쓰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선택도 가능하세요. 그러면 아까 큼지막하게 보셨던 하나의 팬트리 공간이 각각 현관 전용, 주방 전용으로 나뉘게 될 거고요. 방금 전에 보셨던 알파룸을 그냥 말 그대로 방처럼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게 공간 분리가 착착착 되는 것 같습니다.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다이닝 공간 쪽을 향해서 쏘고 있네요. 여기가 저절로 아 요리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게끔 만들어주는 그 주방 공간입니다. 가장 또 많은 분들께서 선호하시는 디귿자 구조 널찍하게 가지고 있잖아요. 아래쪽에 전부 다 수납 공간, 위쪽 상부장도 얼마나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는지 몰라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이 전기 오븐 같은 경우에는 요즘 다 기본적으로 발코니 확장 하시잖아요. 그거 하시면 기본으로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위쪽에는 지금 업그레이드된 인덕션 들어가 있고 위쪽에 렌지 후드까지 기본적으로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 팔십사 에이 타입은 four bay 판상형 구조다 보니까 맞통풍이 가능하다라고 아까 말씀드렸었죠. 이 싱크 볼 바로 앞쪽에 보시면 양쪽으로 전부 다 개폐가 가능한 전용 창이 있거든요. 이 창문 열어주시고 앞에 거실에 있는 큰 창문까지 같이 열어주시면 바람이 손풍손풍 잘 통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식세기 들어가는 공간이 있고요. 냉장고 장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는 아예 깔끔하게 이것도 여러분들 선택에 따라서 이 모습 그대로 가져가실 수도 있거든요. 입주식에 맞춰가지고 그렇게 하셔도 되는 거고 아니면 쓰시던 거 여러분들 가지고 들어오셔도 됩니다. 위쪽에 추가적인 수납 공간 있고요. 이 냉장고장 끝부분에 보시게 되면 어마어마한 깊이, 거의 여러분 제 팔 한 짝이 그대로 다 들어가는 사이즈 이만해. 엄청 깊죠? <laughs> 엄청 깊고 엄청 넓은 키 큰 장 형태 이렇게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 걱정은 없겠구나, 차원이 다르겠구나, 이런 거 경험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머나, 다용도실 주방도 굉장히 크기가 크게 나왔습니다. 근데 제가 이 다용도실 주방이라고 왜 말씀을 드렸냐면 여기 보세요. 보조 주방처럼 활용해 보실 수 있는 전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지금 전시되어 있는 것처럼 한 구짜리 인덕션, 뭐 냄새나는 청국장이나 생선 요리 이런 거 있죠. 바로 옆에 창문 또 붙어 있으니까 여기서 그냥 전용으로 해보셔도 될 것 같고 당연히 워시타워 다 들어갑니다. 분리수거 한 놓으실 공간도 충분해요. 창문까지 있다라는 거 바로 한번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여러분 여기가 바로 마지막 안방입니다. 안방도 어, 크기가 <laughs> 전체적으로 너무 시원시원하게 잘 나왔어요. 제가 지금 이 안방까지 보면서 느낀 점은 사실 제가 전국에 있는 정말 수없이 많은 아파트들을 다 돌아다녔거든요. 근데 사실 요 정도의 마감재, 요 정도의 크기, 요 정도의 구조와 설계를 가지고 있는 아파트는요, 단언컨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지만 수도권에도 몇 채 없. 근데 지금 이 컨디션을 안동에서 용상동 한복판에서 만나볼 수 있다? 그냥 이천이십팔 년 십이월에 이주하시자마자 여기가 또 새로운 일 등 아파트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실제로 같이 한번 와서 구경해 보세요. 이거는 직접 보셔야 느낄 수 있는 느낌입니다. 일단 보시게 되면 위쪽에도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다 선택 가능하세요. 각마다. 근데 안방이 하나가 다른 점은 뭐냐면 전용의 발코니 공간이 숨겨져 있다는 거거든요. 발코니도 정말 정말 넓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창문이 또 들어가 있잖아요. 식물 키우기 <laughs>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마지막 침실까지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서 느낀 특징은 뭐냐면 일단 창이 많아요. 집에 창이 많은데 또 창들이 다 커요. 근데 클 수밖에 없는 게 앞에 낙동강이 흐르고 뒤쪽에 무엽산이 있기 때문에 공기가 워낙에 좋잖아요. 여기는 진짜 모든 게 다 뻥 뚫리는 듯한 시원한 공기가 또 있기 때문에 창문 열어놓고 지내시기 너무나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슬라이딩 도어가 있어요. 이 슬라이딩 도어를 짜라라라 열어보시면 안쪽에 화장대, 드레스룸, 부부 욕실이 같은 공간에 묶여 있거든요. 동선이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 안 드세요? 안쪽으로 한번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자세하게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니, 드레스룸 공간이 <laughs> 이렇게나 널찍하게 나온다는 게 솔직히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일단 왼쪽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좌식 형태로 화장대가 준비되어 있어요. 아래쪽 수납 공간까지 여유 있게 충분히 사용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고, 화장대에서 또 안쪽으로 쭉 이어지는 이 공간이 드레스룸 공간이거든요. 수납할 맛이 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크기가 큰 여행용 캐리어는 물론이거니와 원피스, 코트, 블라우스, 남편 옷, 와이프 옷, 심지어 스타일러까지도 전용으로 보관해 보실 수 있는 수납 공간 다 갖추고 있고요. 뒤쪽에 보시겠어요? 제가 여기 창 많다고 말씀드렸죠. 드레스룸 안에도 창이 있는데 옷을 소중하게 보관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습기 선택도 가능하게끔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여기가 바로 부부 욕실입니다. 가장 먼저 보셨던 공용 욕실이랑 크게 다른 점은 없어요. 수납 공간, 비데 선택 유무, 세면대 같은 경우에도 수납 공간 있는 거 전용으로 또 골라보실 수가 있고, 위쪽에 들어가는 복합 환풍기까지도 선택에 따라서 가져갈 수도 있고 안 가져갈 수도 있게끔 준비되어 있는 거거든요. 딱 한 가지의 차이점이 있다면 여긴 욕조가 없어요. 대신에 짜라란 안쪽에 샤워 부스 공간 전용으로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이 정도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문을 이렇게 다 닫아보더라도 여유 있는 공간. 솔직히 샤워 부스 공간은 이 정도면 충분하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일체형으로 붙어있는 수전까지도 같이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실도 진짜 널찍하고 쾌적하게 잘 나왔는데 일단 이 위쪽 천장 올려다 보시게 되면 기존 천장고의 높이는 이 점 삼 미터, 우물 천장으로 한 칸 더 높게 들어가는 가장 높은 천정고의 미터는 이 점 사 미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반적인 아파트 우물 천정고 높이랑 동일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방문을 추천을 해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아무리 아무리 거실이 넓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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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말씀을 드려도 여러분들이 실제로 방문하셔서 요 소파에 앉아보셔야, 그리고 한번 쓱 둘러보셔야 아, 여기가 진짜 넓게 잘 나왔구나, 진짜 쾌적하구나. 심지어 전체적으로 남향 위주 배치가 싹 다 들어가고 있다 보니까 낙동강 view가 나올 것 같거든요. 여기 심지어 이 산 뒤쪽에 무협산 있잖아요. 그 무협산에서 내려오는 요쪽 부지를 깎아서 만든 거다 보니까 아래쪽에 있는 그 아파트들보다 고지체가 조금 높대요. 그래서 낙동강 view가 잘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얼마나 쾌적하겠어요. 요 창문 크기 자체도 굉장히 큼지막하게 잘 되어 있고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선택해서 가져가 보실 수 있으니까 요거까지 같이 한번 참고해 주시면서 살짝 돌아서 요쪽도 한번 보여드릴까 봐요. 요게 보시면 소파 앞에 티비 요렇게 놓으시잖아요. 티비가 들어가는 이 아트 월 벽면도 보시게 되면 굉장히 고급스러운 마감재로 마감 들어가면서 큼지막한 타일 형태로 싹 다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홈 네트워크 시스템까지도 큼지막한 사이즈로 시원시원하게 싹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아이티 시스템들 요거 하나로 해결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팔십사 타입만 있는 게 아니라 백칠 타입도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요게 이제 마흔 평 좀 넘는 사이즈래요. 근데 요게 인기가 <laughs> 진짜 많은 타입인데 유니트도 실제로 여러분들 모델하우스 방문하시면 구경해 보실 수 있거든요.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저희가 계약하라고 막 붙잡지도 않아요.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전화로 미리 사전에 예약만 해주시고 친구 집 놀러 온다, 구경하러 간다라는 느낌으로 편안하게 방문 한번 해보세요.